하고
치즈 시죠?
응, 쇠고기 치즈. 쇠고기 치즈 해가지고 치즈가 이렇게.
와, 맛있게도 만들었네.
그러니까 이거
세상에.
해가지고 비벼줘야지.
우리 윌리엄 너무 잘 먹겠다.
시저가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.
아이고, 마음이 급해 우리 윌리엄이. <laughs> 헥헥거려. <laughs> 헥헥거려.
음,
아. 아이고, 마음이 급해. 아이고, 아유. 윌리엄 씻어줄게. 좀만 기다리자. 됐다. 됐다. 그냥 요 아래다 주자. 멀리 갈 것도 없다. 여기서 주자. <laughs> 아유, 맛있어. 다리 사이로 찍어. 오, 다 먹었네. 어우, 맛있어. 어우, 그렇게 맛있어. <laughs> 아이고. 됐다. 아우, 맛있게 먹었어요.
이것도 있네.
누나 다음에 또 사주세요. 맛있게 먹었어요. 됐다. 됐어요.